좋아합니다.
에? 에?
제가 나, 나 여사님을 친구로서가 아니라 남자로서 좋아, 좋아한다고요.
어머머,
아니 뭐 그, 그, 그렇다 그래서 뭐 당장 뭘 어쩌자는 건 아니고요. 아유, 저는 그냥 저 나, 나 여사님이 또 땅부자 안 사장 안 만났으면 좋겠어요.
그분이 누군데요?
아, 회장님이 나 여사님 소개시켜주려는 사람요. 아, 저도 한 번밖에 못 봤지만 그 땅 많다고 어찌나 유세가 심한지.
아, 그분 안 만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어, 좀 당황스럽네요. 이 나이에 고백받을 줄은 몰랐거든요. 우린 그냥 순수한 우정인 줄 알았어요.
아, 예, 예. 저도 제가 이런 고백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. 아, 근데 제 고백 때문에 우리 사이가 껄끄러워지는 건 저도 원치 않습니다. 그, 그러니까 그냥 뭐, 뭐 못 들은 걸로 하세요.
그런 걸 어떻게 못 들은 걸로 해요. 솔직히 사장님을 남자로 생각해 본 적은 없어요. 그냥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했지. 그리고 저는 아직 우리 애들 아빠도 못 잊었는걸요.
제가 괜히 부담 드렸다면 정말 죄, 죄송합니다.
어머, 아, 저희 아직 주문 안 했는데요.
아, 예약하신 분이 이미 계산까지 다 하셨습니다.
어머,
내가 주는 선물이니 맛있게 드시고 기분 좋게 돌아가시길.
회장님 문자 온 거예요?
예.
아, 저 일단 먹고 생각해요. 장미 때문에 우울했는데 사장님 고백으로 더 골치가 아파졌어요. 아, 저 맛있는 거 먹고 우선 정신을 좀 추스려야겠어요.
회장님. 아니, 폰을 보니까 나올 생각도 없으셨던 것 같은데 땅 부자 안 사장 만나시긴 한 거예요?
아, 난 계속 집에 있었어. <laughs>
아, 대체 왜 그러셨어요? 얼떨결에 고백했잖아요.
아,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됐어? 궁금해서 혼났네.
차인 것 같아요. 저를 한 번도 남자로 생각해 본 적 없대요. 그냥 괜히 제 속마음만 들켰잖아요.
절반은 한 거야. 아, 고백도 못하고 무덤에 들어가는 것보다 훨씬 낫지. 난 도와줄 만큼 도와줬으니까 만족하고.
아, 회장님만 만족하시면 뭐 하냐고요. 저 이제 나 여사님 어떻게 봐요? 한 집에 사는데.
<laughs> 인연 있으면 잘 되겠지. 하늘에 맡겨.
참, 자기 일 아니라고 정말 너무하시네요.
음, 저기 온 김에 바둑이나 한 판도.
됐습니다. 회장님이 뭐가 이뻐서 제가 바둑을 둡니까? 아유.
에휴, 장평문, 우리가 볼 날이 얼마 남지 않았네.
너한테 그렇게 말하고 나도 참 마음이 무거웠어.
그러실까 봐 모셔온 거예요. 저한테 너무 미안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솔직히 처음엔 많이 속상했는데 생각해보니 태자 오빠 마음도 못 잡은 제 잘못이죠. 아줌마 원망하지 않아요.
네가 그렇게 말하니까 내가 더 미안하구나. 근데 그때 내가 너 밀어주는 마음은 진심이었어. 오해하지 말았으면 좋겠다.
전 무엇보다 태자 오빠가 행복해지길 바라는 사람이에요. 제가 아니어도 좋은 여자 만났으면 좋겠어요.
고마워, 민주야.
이번엔 너무 빨리 밀어붙이지 마세요. 이 사람 저 사람 붙였다가 오빠 반발만 더 심해질 수 있어요. 처가도 든든하고 아무 부족함 없는 여자로 엄선해서 딱 한 사람만 적당한 시기에 보여주세요.
네 조언 새겨 들을게. 너도 내가 도울 일 있으면 언제든지 말해. 태자만 아니라면 뭐든 도와줄게.
지금처럼 아줌마랑 지내는 거요. 맛있는 것도 먹고 쇼핑도 하고 공방도 다니고. <laughs> 전 그거면 돼요. 태희도 살갑지 않은데 오빠랑도 틀어져서 아줌마 많이 외로우시잖아요.
들어가서 차 한잔 하고 갈래?
아, 괜찮아요. 괜히 오빠 보면 또 기분 나빠할 거예요.
태자가 너한테 뭐라고 하니? 괜히 장미하고 깨진 걸 너한테 화풀이하는 모양이구나.
전 다 이해해요. 오빠도 시간이 지나면 예전처럼 대해줄 거라고 믿고요. 들어가세요.
조심해서 가라.
네.
네가 우리 집엔 또 웬일이야?
아줌마 태워다 드렸어. 공방 같이 갔다가.
너 아직도 우리 엄마 만나니? 나는 너 이러는 거 정말 불편하고 싫다.
오빠,
내가 장미 씨랑 잠깐 헤어졌다고 해서 다시 잘해볼 생각으로 이러는 거라면 꿈도 꾸지 마.
내가 오빠 때문에 아줌마와의 관계도 끊어야 돼? 정말 나한테 너무하는 거 아니야?
어쨌든 난 장미 씨 절대 포기 안 할 거니까 아무 기대도 하지 마.
도대체 무슨 생각으로 아직도 민주는 만나는 거야?
이제 민주를 네 짝으로 생각하지 않는다고 얘기했어. 그래도 이해하고 인정했고.
정말이야?
넌 아직도 민주를 잘 몰라. 내가 떼어내려고 냉정하게 얘기했는데도 오히려 네 걱정뿐이더라.
그렇다고 해도 지금 이 상황에서는 민주 얼굴 보고 싶지 않아.
따지고 보면 동영상 사건도 걔 오빠 때문이지 걔 잘못은 아니잖아. 그렇게 내칠 건 뭐 있어? 오빠한테 그런 얘기는 왜 해? 빨리 마음 정리하고 회사 일에 매진해라.
아니, 이걸 다 만든 겁니까?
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? 대체 이게 몇 개야?
틈틈이 만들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. 뭘 주력으로 해야 될지 몰라서 더 만들어 봤어요.
그럼 오늘 점심은 장미 씨 떡으로 대신하면서 편하게 얘기해 보도록 하죠.
네.
감사합니다.
먹어볼게.
준혁이 형 사무실 왔다 가는 길이야?
음, 회의가 있어서.
무슨 회의?
새로운 메뉴 개발하는 중이야.
열심히 하네. 이제 어디로 가?
매장으로 가야지.
태워다 줄게. 나도 어차피 지금 나가는 길이야.
태재 씨 차 탈 이유 없어. 사적인 행동, 사적인 대화 안 했으면 해.
어, 왜 들어오시다 다시 나가세요?
아, 예. 그게 저, 아, 뭘 좀 사야 될 게 있었는데 제가 그걸 깜빡해서요. 그럼 이만.
아, 저, 사장님! 어, 사장님 진짜 웃기세요. 아니, 고백은 사장님이 해놓고 왜 사람을 그렇게 피하세요?
그게 차이고 나니까 좀 민망해서요.
누가 사장님을 차요? 아직 생각 중인데. 그리고 만에 하나 내가 생각 끝에 사장님을 찬다 하더라도 우린 어디까지나 친구잖아요. 갑자기 이렇게 내외하시니까 너무 불편해요. 아, 제 얼굴 똑바로 보시라고요.
아, 예, 예.
언제부터 절 좋아하신 거예요?
아, 예, 그게 저 처음에 그 모텔 앞에서 부딪혔을 때부터 심장이 막 뛰더라고요.
어머, 우리가 언제 모텔 앞에서 부딪혔어요?
아, 예, 기억 못 하시겠지만 저한테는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.
지, 지금도 심장이 뛰어요?
아, 뭐 지금은 그 정도는 아닙니다.
뭐예요? 그럼 다 식었는데 회장님 때문에 고백하신 거네요?
아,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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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게 아니라 저 감정은 그때보다 사실 더 깊어진 것 같아요. 어쨌든 나 여사님이 우시면 저도 가슴 아프고 어떻게든 도와드리고 싶고 웃으시면 저도 덩달아서 기분이 좋아지고 그러거든요. 음.
실은 저한테 고백한 사람 우리 그이밖에 없었거든요. 대학교 일 학년 때 만나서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이었으니까요. 근데 <laughs> 이 나이에 고백을 받으니까 기분이 좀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
어, 어,
어머, 아, 부장님 오셨어요?
예, 예.
어, 오늘 어떻게 일찍 들어와?
예, 저 집에서 마무리하려고요.
그럼 볼일 보세요. 예.
아,
감사합니다. 저 요즘 촉망받는 신인 작가 작품인데 개인전 갔다가 한 점 구입했어요.
번번이 고맙습니다.
아, 아닙니다. 저 민, 아니, 민철이 일로 회사가 시끄러워지고 회장님까지 사퇴하셨다고 해서 사죄 드리러 왔습니다.
그 일로 주가가 떨어지고 회사가 뒤집힌 건 화가 나지만 뭐 민주 말 들으니까 민철이도 그럴만 했더군요. 장미 때문에 혼담이 오가던 여자분이랑 깨졌다고 들었어요. 게다가 장미가 유산까지 일부러 시켰으니 얼마나 쌓인 게 많았겠어요.
네? 유, 유산이요? 아, 아, 그렇죠. 저희도 기절초풍할 뻔했습니다. 아, 이렇게 이해해 주시니까 정말 다행입니다. 아, 저, 그런데 태자는 요즘 잘 지내고 있나요? 저 이제 우리 민주랑
음, 잠깐만요. 아, 네, 장 여사님. 아, 태자가 헤어진 지 얼마 안 돼서 아직 사람 붙이기가 좀 그래요. 어머, 제이유통 둘째 따님이요? 아, 그 집안이라면 너무 아깝긴 한데. 그럼 일단 프로필이나 좀 보내주세요. 네.
아, 장여사라면 태자 혹시 선보이시게요?
민주 좋은 대로 아직 사람 붙일 때는 아닌 것 같은데 너무 좋은 자리라 한번 보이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까 무슨 말씀 하시다 말았었죠?
네? 아, 아니 저 그냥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.